제발 하나만 뽑자. 한 번이라도 도전하자 이제.
달이 삼켜진 밤하늘 아래 정초한 붉은 장미만이.
어? 좀 생긴 게 다른데? 그렇지! 야, 역시 전설은 좀 달라 생김새가. 오, 신규 씨발! 테레브레! 차! 이런 거는 부금 깔아줘야 되잖아 원래. 아, 주저 그만 떨고 바로 들어가자.
나를 가둔 건
라스고 어서오고. 어? 아, 잠깐만. 아, 하지마.
심연에서 태어나
아! 그런 새끼야. 제발 한 마리만 더 뽑자.
상아탑의 책 속에서
모험가를 꿈꾸는 말하는 기초에 알아야 하네.
어? 야, 내가 이거 처음 봤는데? 아, 원래 변신이구나. 오. 아크스톤 느는 게 답이라고. 정확하잖아. 아, 이문주 빼.
치밀한 설계와 정교한 기술로 만들어진 한.
아, 얘는 아니겠지? 오케이, 오케이. 세 마리? 이건 못 참지. 잠깐만. 19개?
당신이 가야 할 길을.
이거 희귀 세 마리 얻을 수 있는 방법 없나? 이거 되냐? 이거 3개 하면 되는 거야? 뭐야, 이거 하나밖에 못해? 왜?
아, 씨발.
아, 굳이 뭐하냐. 오늘 잊어놨으면 혈맹 외상인 리셋됐는데.
몇 개를 날린 거야? 아, 씨발. 잠깐만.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? 잠깐만, 내가 지금 잘못 계산하고 있는 건가? 74. 왜 이거 눌렀을 때랑 아닌데? 아이, 어쩌라고.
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.
그럴 수도 있지. 제발 하나만 더.
전진하고 또 전진하고 오로지 앞을 향해 달리다 앞을 향해 달리다 내 심장
어? 야, 목소리가 씨발 존나 장엄한데? 야, 목소리가 씨발 존나 장엄한데? 아, 이 개 족같네. 야, 씨발 나온 줄 알았네. 야, 씨발 나 할 때는 없던 새끼였어 이거.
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.
아, 나 진짜 나온 줄 알았다 방금.
혼돈에서 시작되었지.
이게 씨발 나오겠냐? 어차피 델론 델이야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. 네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피를 머금은 운명의 검이 허원을 찢어가르고 세상 모든 것을
레이스. 한 번, 두 번.
세 번, 네 번. 그렇지. 자리가 문제였구나. 제발. <clears throat> 신화업 한 번만 외쳐주세요, 형들. 네, 좀만 반맨징이라도 하게 합니다. 아, 쫄깃쫄깃하다. 갑니다. 한 번만. 열심히 할게. 제발 한 번만, 씨발. 제발. 채팅창 난리가 나 있어라, 제발. 아, 꺼져. 구라잖아. 아, 마지막. 씨발. 뭐야, 이 파리 같은 새끼, 이 똥파리 새끼는. 다 나가주세요. 이제 할 거 다 했어. 혼자 좀 있자. 안 되겠다.
그래, 빨리 가든 늦게 가든 5분 차이입니다. 천천히, 천천히 하긴 할 건데. 아, 근데 갈 길이 너무 멀다, 솔직히. 이거. 만약에 신화 변신해서 20드 실패하면은 <laughs> 그때부터 이제 신화 변신을 뽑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인데 이번 TJ 때 안 나와요. 아예 천천히 할게. 알았어. 봤지? 내가 나가달라고 하니까 1000명 빠지는 거 봤지? 나는 뭔가를 이렇게 뭐 신화 도전이든 뭔 도전할 때 시청자 많은 거 별로 의미를 안 둬. 나는 일부러 쫙 빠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나가실 분들은 <laughs> 빠르게 나가세요. 아, 근데 진짜 씨, 막막하다 진짜로. 아유, 하나만 지를걸. 지금 생각하니까 존나 아깝네. 아니야, 난 다 생각이 있어. 이번에 이 신화템은 최소 한 4개월 정도는 못 질러요. 근데 나는 한 4개월 정도 있다가 이 캐릭으로 지르는 게 아니라 우리 혈원들 캐릭으로 지를 거야. 우리 연합 사람들 캐릭으로 반지든 목걸이든 벨트든 싹 다 강화템으로 내가 간다. 다른 사람 캐릭으로 지르면 나중에 복구도 못 받을 텐데 그 사람 캐릭이 복구를 받을 수 있잖아. 당연히 이제 날라가면 어느 정도 그 사람 귀속으로 이제 템, 친화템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 사람도 써야지. 근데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가격으로 그렇게 해야 우리 연합이 훨씬 더 세지는 거거든. 인정? 근데 당연히 내가 손해봐야지. 아, 이동. 그렇지. 예리했다. 예리했어. 아, 근데 진짜 신화 반지든 진짜 벨트든 둘 중에 하나는 떠줄만 했는데 씨발 너무 아쉽다. 둘 다 재련이 존나 좋았는데 씨. 아, 이거 좋아? 다시 돌릴 뻔했잖아. 빨리빨리 빨리빨리 샤샷 외치라고. 나 진짜 누를 뻔했다고. 좋은 거면 빨리빨리 알려줘. 뭐야, 여기서 때릴 수 있어? 씨벌놈이. 너 일로와, 이 개새끼야. 이 똥파리 같은 새끼. 어쭈? 이 똥파리 새끼가. 똥파리 새끼가. 봐봐, 이 개새끼야.
야, 로고는 움직일 수 있냐? 어, 그렇지. 이거 씨발로 너 걸렸어. 너는 이거 내가 이걸 깜빡했다. 어? 너 못 움직여 이제. 너 똥파리 새끼야. 넌 뒤졌어. 넌 뒤졌다고. 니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. 니가 살아나갈 수 있나? 어? 이 똥파리 새끼야. 약하네? 하하하. <laughs> 벌레 컷! 좋습니다. 벌레 컷! 니가 일로 와. 안 죽일게, 일로 와봐. 너 형 옆에서 아가씨온 마냥 여기서 사냥해. 형이 보호해줄게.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똥파리 뒤졌다, 나. 야, 내가 죽인 거 아니다, 동생아. 야, 오랜다고 진짜 오냐. 미안해, 형이 예전 같은 힘이 없어. 예전 같으면은 이제 형이 딱, 아, 이 캐릭은 죽이지 마세요 하면 이게 딱 그게 됐는데, 아직은 내가 아직 서열 정리를 아직 못했거든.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. 형이 아직 힘이 없다. 아, 이거 아니, 아, 이거였잖아. 씨, 병신 새끼야. 이거 왜 샀어, 저거를. 아, 내가 나를 봐도 존나 답답하네. 어! 우와! 존나 좋은데, 이거? 야, 걔 max 아니냐, 이 정도면? 걔 10너트 아니냐, 이거?